제가 최근에 읽은 책이 도쿄대 암기법이라는 책인데요. 핵심만 좀 설명을 드리면 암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해라는 거예요. 이해와 암기의 비율이 무려 이해가 70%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, 제가 지향을 하는 것도 무지성으로 암기해서 기계식으로 답안을 작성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읽고 교수님의 니즈를 파악을 해가지고, 그래서 이제 교수님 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총 세 가지 포인트로 이제 들어갈 예정입니다. 첫 번째 포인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수님 책에 있는 다양한 예시를 활용해서 이해를 시켜드릴 예정이고요. 그래서 두 번째 포인트는 구조화 작업입니다. 제 수험서에 있는 목차 기준으로 교수님 책에 있는 이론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예정이고, 마지막으로는 요약과 정리입니다. 그래서 교수님 책에 있는 강조하고 있는 내용을 어떻게 요약하고 정리해서 답안지에 현출할 수 있는지까지 알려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여러분들이 교수님 책과 수험서가 다른 교재라고 해가지고 이질적으로 바라보기보다는 교수님 책에 있는 기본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수험서를 보게 되시잖아요. 충분히 정말 더 효율적인 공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